아, 아침도 너무 맛있고. Hi.
어.
튀어나왔습니다.
Good morning.
오늘은 good morning이라긴 시간이 좀 오늘 일정은 없습니다.
음.
없어요. 아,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쉬다가. 이 사 일차인데 어때?
아, 어?
내일 가야 돼.
어?
내일 가야 돼.
모레 아니야?
우리 내일 가.
에이, 꼭 오세요. <laughs> 여기, 여기 꼭 오세요. 시간 금방 갑니다.
어, 진짜 빨리 갔지.
어, 와, 여기 꼭 오세요.
내일 가.
와, 진짜? 와.
아쉽다, 아쉬워.
음, 어.
옛날 크리스마스 트리 이런 느낌이었는데. 마지막 날입니다. 아, 계속 쉬다가 no schedule이었고요. 마지막 또, 날 또 이제 한식 점검 한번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삼겹살에 소주 먹으러 갑니다. 마찬가지로 엄마 찬스 또 아는 가게라고 하네요. 가보시죠. Hello. 출발. 여기는 이제 광화문이라, 아, 경복궁. 광화문. 광화문이라는 레스토랑이고요. 한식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되게 깔끔하고 예쁘네요. 또 한식 자주 주셔야죠. 저녁은 많이 드신다고 <laughs> 하셨잖아요. 어, 그렇죠.
어, 너무 많이, 진짜 많이 먹을 거 배고파.
배고프다. 어.
어,
잘 거죠? 그 알랑미가. 한국에서 파는 거 알지? 자스민 쌀.
어, 예. 아니,
그래서 우리 엄마는 그거 사서 먹어. 그게 소화 잘 된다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음.
소화가 잘 될 수도 있겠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몇 분이세요?
세 명입니다.
세 분이세요? 기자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삼겹살 냉면 세트가
네, 소주가 어떻게 되는
감자탕,
부대찌개 무슨
물냉면, 라면, 된장, 김치, 상황, 상황백숙. 삼겹살 세 개, 삼겹살 세 개.
이게
그리고 소주 얼마예요?
드링크.
소주.
소주 참인트
How much?
네.
어 five
파이브 달러.
파이브 달러? 와우, 세네. 먹자 그래도. 그리고 찌개 하나 시킬까?
네, 좋아요.
김치 된장. 다섯 걸로 하자.
김치, 김치.
나도 김치. 김치찌개 하나. 참이슬 하나. 어디 가나 파김치가 있네. 파김치 맛집이네. 그리고 무피클, 무장아찌, 오이 장아찌, 오이, 땅콩, 계란말이 네 개. 어, 또 싸우겠네. <laughs> 제가 늘 말하지만 캄보디아가 세계에서 한국 빼고 한식 제일 잘합니다.
아, 이유가 뭔데?
모르겠어. 토양 때문이라는데 옛날에도 여기 와서 짜장면도 먹고 탕수육도 먹고 간장게장 먹고 그랬어 진짜로.
계란말이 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잘한다는 게 싱크로가 높은 거잖아.
음.
우리는 아니까. 진짜 진짜 공항 가고 이거 사가고 싶다.
김치 맛있네요.
파김치 싹 오네요.
한국은 더 맛있네요.
뭐
응, 짜장 짜장면만 먹고 싶어. 짜파게티, 짜파게티.
알았다고 먹어.
형, 이것도 맛있어요.
<laughs>
한잔 하자. 진은 천천히 먹어. 애기예요. 애기입니다. 아, 잘 놀았다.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아, 애호박이네. 오이가 아니라. 이것도 맛있다. 음식은 잘하네. 이모가 손맛이 좋네.
이거 김치 진짜 한국이야. 한국 같아.
역시 엄마의 추천 틀리지 않아. 요즘 상추 비싼데.
이거 쌈장 없나? 쌈장?
상추가 아니라 부채인데.
캄보디아 이제 직항 생기겠지?
생기겠지. 공항 새로 만들었으니까.
음. 그러면은 또 한국인들 엄청 많이 몰릴 것 같긴 해.
그치. 왜냐면 여행이라는 게 약간 핫해진 거잖아, 어떻게 보면.
커졌지.
음,
어, 이렇게 여행을 많이 다니지 않았지, 사람들이.
음.
지금은 거의 다 다니니까.
그리고 그게 한국 물가도 한, 한몫한 게 한국에서 놀러 갈 바에는 어, 어, 제주도 갈 바에는 그냥 바로 동남아 간다 이렇게.
그거 크지.
제주도는 물가 진짜 제가 그때 경주 갔다 왔을 때 그때도 돈 많이 썼어요.
어,
호텔이 하루에 삼십.
그래. 이십만 원이 좋은 호텔이라는 느낌이 잘 없잖아.
오성급 호텔이었는데.
어, 그러니까 이십만 원이 행사 없이 이십만 원대가 좋은 호텔 같은 느낌이 잘 없지. 왜냐면 모텔이 십만 원 중반까지 가니까.
십육만 원. 그러니까 한국에서 삼 박 이상 놀 거면은 그냥 동남아 가는 게 더 낫지.
뭐 비행이 힘들고 뭐 이런 게 아니면.
어. 여기 잔 되게 특이한 것 같아.
Magnet, incense,
아, 그래. 주석잔 사가야겠다.
magnet, incense 그리고
주, 주석자? 그게 뭐, 그, 어,
주석으로 만든 잔.
그때 우리 마트 갔잖아요, 형하고 그때.
음.
아이고, 소주각이네.
기름장 나온 거 봐요, 디테일.
어.
너무 맛있어요.
야, 지금 감자탕처럼 고기가 들어가 있어.
이게 뭐야?
그러니까
된장찌개에 고기가 들어있는데요. 이런 게 들어있어요.
김치찌개 아니야 이거?
아, 이거 김치찌개?
어.
김치찌개?
음, 아, 김치찌개? 오케이, 오케이.
한장각이죠.
어.
아, 아름답네요. 고기 반이야. 김치찌개인데 고기가 두 개 들어있다고 보여드릴게요. 뼈, 뼈해장국보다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
네. 이게 기인차스 위력이야?
어떻게 했어?
이거 원래 이렇게 주는 거면 여기 꼭 한 번씩 들르기만 한대. 음.
맛있네.
맛있다. 음. 강된장?
네.
우와, 미쳤다.
이렇게까지 나와야 될 필요가 있나 싶게 나오고 있어. 배, 배 찢어지겠는데? 주원이 갔네. 주원이 어디 갔어? 아, 강된장.
와, 계란찜 진짜 맛있다.
어거지를 쓰자면 밥이 제일 맛없다. 그렇지.
이거 계란찜이랑 이게 비벼서 이렇게 먹으면.
알았어. 숨 쉬어, 숨. 숨 쉬어. 야. 네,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사장님 괜찮으세요? 뭐 많이, 많이 굶으셨어요, 사장님?
제가 나트랑에서 자빠져가지고 쫙 찢어져가지고 피창창 나면서 나와가지고
한식이. 맞아, 아, 피났었다.
조심하라고. 무슨 애새끼냥 막 그랬었거든요.
평생 그럴 거야. 우리 엄마가 그래. 우리 엄마가 평생 다쳐.
아, 그래.
어, 그래갖고 나중에는 집에서 아! 이런 얘기가 나도 그렇게 안 놀래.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부딪히는 거. 그런 건 난 진짜 아예 반응을 안 해. 하도 많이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냥 먹던 거 먹어. 그래.
저는 확실히 맥주를 마실 때보다 소주가 마실 때 좀 덜 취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나도.
저는 맥주는 진짜 잘 가.
나도 싫어. 맥주는 맥주 난 좋은 술 같지 않아. 뒤끝도 안 좋고. 그럼 배가 너무 불러. 앵간히 불러야지.
너무 많이 먹어.
어, 배가 너무 불러. 주원아, 음식 말고 좀 대화 좀 해. <laughs> 부탁 좀 할게.
음, 저거
미네랄 무침.
미나리?
미네랄 무침이라 그러냐 너?
아, 미안.
테란이야? 너 씨발 테란이야? 내가 한국 여행을 주로 주원이랑 다녔지만 나 이 새끼 나와서 이렇게 술 잘 먹고 술 권하고 이러는 거 처음 봐.
거기가
아, 이거 그 밥이랑 먹어야
얘도 밥이랑 먹는다며.
어.
그러니까 지금 밥을 더 시키겠다는 복선을 까는 것 같은데 꼬라지를 보니까.
그리고 오히려 캄보디아는 진짜 기대를 안 하고 왔거든요. 앙코르와트는 당연히 멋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감사합니다. 나는 오히려 내가 되게 긴장 탔는데
왜요?
너가 별로라 그럴까 봐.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미 포기하고 왔어, 올 때. 할 수 없지 뭐. 내가 앙코르와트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아, 전 너무 좋았어요. 그 열대 우림 속에 갇혀, 있- 그러니까 열대 우림에 있었다면서요. 그러면 몇백 년 동안 그게 없었는데 진짜 말 그대로 소설에서 읽는 것처럼 숲을 지나갔더니만 갑자기 어 이게 나오고 씨발 뭐야 약간 존나 놀랬을 거 아니에요.
삼 세기. 그치, 이게 나온 거지.
그리고 무서워 그리고 무서웠을 거 아니에요.
어마 씨발.
좀 이 안에 진짜 내가 모르는 다른 그런 문명이 있고 어쨌든 그렇게 다 해가지고 딱 그냥 그런 데 안에 내가 있다는 것도 존나 신기하고 기쁘고 나는 존나 멋있어요.
예. 음.
생각보다 존나 존나 멋있었어요.
그래도 거의 여기 사람들이 제일 친절하고 좋지 않아?
응.
나는 모든 동남아 사람 중에 사실 우리가 잘 구분이 안 되잖아, 동남아 사람 가장.
응.
근데 그걸로 구분이 돼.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당황했던 거야. 말레이시아가 어디 갔는데 너무 안 친절한 거야. 당황한 거지. 감사합니다. 아, 맞아. 구워서 나온다 그랬어. 맛있어요. 아주.
감사합니다.
그럼 접시 좋겠지. 난 처음에 어머니가 캄보디아로 간다라고 되게 이상, 엄청 의아하지. 듣도 보도 못한 나라 간다 그러니까 나랑 같이 잘 살고 있었는데.
그, 어, 그러니까.
근데 어머니도 처음에 그런 거 있었대. 향수병 같은 거.
응?
향수병 같은 거.
헬스병?
향수병 같은 거.
그러니까 여기 왔을 때 아니면 처음 와서
왔을 때 갑자기 이제 종종 통화하니까 이십 대인데 점점 야, 뭔가 우울해. 뭔가 우울하고 막 아, 뭐도 먹고 싶고 뭐도 보고 싶고 막 이러니까 이제 신경이 쓰이는 거야. 내 첫 캄보디아 행이 엄마 생일에 맞춰서 온 거야. 약간 서프라이즈처럼.
깜짝으로. 어.
어, 엄마는 집이 어딘데 뭐 그러면 그때 나 그 마사지 샵에서 옥탑, 옥탑에 있대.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뉘앙스상 옥탑이 너무 안 좋잖아 머릿속에. 그래갖고 이제 마음이 안 좋고 아씨 이래갖고 이제 왔단 말이야. 나는 그래서 내가 맨날 물어봤거든. 뭐 거, 거기 뭐 있는데? 앙코르와트. 그래서 이제 또 뭐 바다 없어? 어, 앙코르와트 있어. 그래서 이제 그럼 뭐, 뭐 쇼핑몰 뭐 이런 거는 아, 앙코르와트 좋아. 그래서 이제 <laughs> 앙코르와트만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대. 그래갖고 짜잔 이러고 왔다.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있는 엄마가 약간 이제 불쌍하게 있는 줄 알았는데 옥탑이 우리 집보다 컸어 거의 느낌이. 그러니까 옥탑이 말이 옥탑이지 그 건물에 지은 거야 그냥. 그래서 저, 졸라 좋은 거 놓고 앞에 바베큐 그릴 놓고 <laughs> 그리고 내가 까먹지도 않아. 가정부 이름이 방실이었어. 방실이. 방실이란 이름 지어갖고 방실이가 김치를 겁나 썰고 있어. 방실아! 총총총총 썰어야지. 그러니까 아 마담 총총총총. 그래갖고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되게 당황했지. 그리고 앞에 이렇게 썬베드 같은 거 있고 어, 엄마 참 엄마 엄마 엄마처럼 사는구나.
해먹 있고.
그래서 근데 그때는 나는 얼, 얼핏 얘기했지만 캄보디아 되게 별로였어. 별로라기보단 좋은 줄 몰랐어. 그냥 앙코르와트도 아, 아 신기하긴 한데 개덥다 뭐 이런 거였는데 나이가 좀 먹고 나서 보니까 좋았고 계속 오니까 어, 오고 싶어 가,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신기하게 우리 아버지도 그러니까 나라를 갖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불편하잖아. 막 엄청 안 좋고 막 느리고 다 인터넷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근데 다낭은 여기보다 발전이 많이 돼 있잖아.
맞아요.
다낭 가고 싶다고 약간 하셨었나 봐. 근데 다낭 갔는데 학을 띈대. 그러니까 애들 못 됐다고. 캄보디아가 너무 좋았다고.
음.
<laughs> 그 관광이 많이 개발되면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관광이 개발된 게 그게
어, 어. 한국 사람이 많이 들어오면 그렇게 되는가 싶기도 하고 또.
한국 좀 지분이 큰데 중국이 대다, 대다수 아닐까?
근데 저는 솔직하게 그냥 한국인도 결코 중국인만
아, 맞아.
맞아.
외국인들이 볼 때는 똑같대.
그렇지 않아요. 네.
자기들끼리만 있으려고 그러고 시끄럽고 폐쇄적이고.
네. 어, 내, 내 권리 정확하게 그거 하려고 하고.
어.
근데 외국인들은 조금씩 양보하잖아요. 그런 거 전혀 없고 무조건 대접받으려고 하고. 사실 저조차도 그러거든요. 손해 안 보려고 하고.
그러니까 엄, 그치?
음, 손해 안 보려고 하고.
그리고 그게 옛날에는 되게 역겨운 얘기, 약간 공익 광고 같다고 생각했는데 나가는 사람 한 명 한 명이 대사관이래잖아. 그래서 대사로 나가는 거라고, 대표해서.
근데 어느 정도 일리 있는 것 같아요.
일리 있지. 우리도 만약에 딱 보면은 그걸로 판단하잖아.
음.
우리가 보고 어? 이거 뭐야? <laughs> 야, 야 먹던 걸 주면 어떡해.
아, 아.
<laughs> keeping, keeping수를 줬네.
공짜인가?
누가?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사십칠 불 나왔어. 적게 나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적게 나와서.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또 뵐게요. 다음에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저희 형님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잘 먹었다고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깎아준 거 같은데 거의.
아니에요.
아니야? 제가 밥하는 거야?
냉면 세 개 더 준 거지. 아, 한 육만 원 나왔네요.
냉면하고 음료수 하나.
뭐 이제 똑같은 얘기가 되니까 재미도 없으니까 그런 얘기 안 할게요. 뭐. 그렇죠. 한국에서 뭐 이렇게 먹었으면 이랬겠다 이런 얘기 안 할게요. 여긴 캄보디아니까. 근데 포인트는 맛이 있었다는 건 좀 포인트네요. 맛이 있네.
그리고 한국보다 더 많은 스키다시는 이게 뭐라 그래, 밑반찬이.
그렇게 다시 <laughs> 밑반찬.
아, 강된장이랑 미나리 무침. 아, 어우.
음.
그리고 진짜 파김치는
응.
역대급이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시까지 해서 저희는 오늘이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이제 인사를 해야 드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라고 하더라고. 이게, 이게 크메르 스타일.
네. 네.
크메르 스타일.
어땠어요, 캄보디아 여행? 한마디씩 해봅시다.
아, 잊을 수 없는, 꼭 한번 오세요. 정말 캄보디아 너무 좋습니다.
이유는?
뭐 너무 다 싸요. 그리고 너무 다 너무 다 순진하시고 너무 다 좋으십니다, 정말.
아, 맞아. 그게 제일 커. 근데 너도 순진하시잖아요. 너무 좋고. 넌 왜 좋았어요?
그치. 아, 근,
그렇대.
이거 shy guy, shy guy.
어, 사이가요.
근데 여기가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동남아의 이미지에 너무 부합돼 있는 나라인 것 같아.
바다 빼고.
어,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 순진하고 아이들 너무 이쁘고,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 너무 이게 행복해하는 게 너무 많이
야, 맞아.
맞아.
보이니까.
행복지수 높은 것 같아.
어,
그래서 어, 꼭 돈이 아니라도 동남아의 휴양의 느낌보다는 동남아의 문화나 이런 걸 느끼고 싶으시면 한 번쯤 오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은 네.
구독, 좋아요.
아니야, 나 이제 그거 구걸하지 않겠어. 어차피 안 늘더라고.
앙코르 제국은 홍재형 같았어.
네.
야, 근데 오늘 홍제 있었으면은 오늘 오늘.
크메르 제국은 홍재형 같았어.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또 한국이겠죠? 다음 영상 어디로 갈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니면서 마시는 주행남 캄보디아 씨엠립이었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이런 데서 파는 뱀술 먹으면 진짜 죽을 것 같다. 깡패야, 깡패. 수금하러 왔어. 여기 있네.
Oh, come back.
찾았네.
Come back.
어, 여기잖아, 여기잖아.
예. I promise.
맞네,
Yeah.
I love you.
맞네.
I love you too.
I love you, I love
예. Today more discount we want.
More discount.
오케이. 미친놈들인가 싶겠다.
이런 느낌. 아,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아, 이건, 아, 나는 정말 아니라서. 난 이걸로 됐어. 어, 이거 좋다. 같은 사이즈 same.
Same, same, same.
How much is it?
Uh, this one some three dollar.
또 이러네.
Three dollar. Yeah, you come back.
주원이 형 은근 이런 강렬한 거 좋아하셔.
어, 그럼. 주원이도 나름의 그게 항상 있어.
나 빨간색 좋아해.
이제부터 본 게임 시작하지. 자, 이제부터 게임 시작하지. Come here. Today also deep thinking.
Thinking, thinking.
Deep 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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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okay, okay. One hundred dollar.
뭐?
아?
<laughs> Okay, yeah, one dollar.
One dollar? One dollar? 이건 오케이. 칠 달러 비싸.
Yeah, this one two dollar, two dollar,
어. Two dollar, two dollar? 당연히 얘도 one dollar.
two dollar.
얘는 one 달러지. 얘 one 달러인데 왜 얘 one, two 달러야?
No, this one, yeah, this one is strong, strong.
아, no strong.
He is strong too.
어, one dollar, one dollar.
Oh, to get some dollar ta, some dollar.
두 개 삼 달러?
Oh yeah, 팔 달러.
오케이.
Eight.
잠깐만. 얘 팔 달러라고? 티셔츠가 팔 달러.
Yeah.
어?
너무 비싸.
No, 오 달러, 오 달러.
아, 너무 비싸. 이거 너무 비싸.
<laughs> No pizza.
어, 얘 오 달러는 가야 돼.
Ôi, oh dollar no.
팔 달러 너무 비싸.
Oh, no pizza.
이모, we
응.
Come back. Oh, come back.
tomorrow come back. Thinking,
Oh.
Tomorrow come
thinking.
Okay, okay.
back.
Good for you. Good for me.
예.
Okay. One up, one down. 육 달러.
오케이.
Okay.
오케이.
twenty.
<laughs>
<laughs> 아,
비싸.
Okay, okay.
너무 비싸.
오잖아.
All together. Okay.
빼, 빼, 빼.
Twenty-three. Mm.
아니야, 이거 삼 달러잖아, 그러면. 이거 삼 달러 안 돼. twenty-two. All have twenty-two.
올해부터 했죠.
Okay, okay. For you.
어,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I love you.
<laughs>
I love you too.
Take care, take care of your health.
다 샀지, 이제.
예.
가자.
다시, 아, 땀났다, 땀났다. 좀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리 케밥 같은 스낵 좀 사갈까?
어,
맥주나 좀 뽀개고 자게?
어.
괜찮아?
아니, 케이에프씨 가서 치킨.
나 과자, 과자 있잖아.
어, 나쁘지 않지. 근데 케이에프씨 있는지 모르겠어.
케이에프씨 우리 항상, 우리 아까 전에 케이에프씨 어디 있었지?
봤어?
우리 아까 전에 형
찾아보자.